한국스포츠경제 양지원 기자. 배우 현빈이 이천십구 팬미팅 투어 LOG INTO THE SPACErsquo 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. 현빈의 이천십구 팬미팅 투어 LOG INTO THE SPACErsquo 의 피날레인 홍콩 공연이 지난 십일일 홍콩 케이아이티씨 스타홀에서 개최됐다. 현빈은 현지 언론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육 년 만에 다시 오게 되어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왔다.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며 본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. 현빈은 공연 당일 드라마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알에스큐오의 오에스티 Is Is 로 무대에 등장, 공연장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에 미소와 함께 미리 준비한 홍콩말로 인사했다. 드라마 속 명장면에 대한 이야기와 돌발 퀴즈를 맞추는 내용으로 구성된 Log Into Best SCENERSQ 코너에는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알에스큐오의 배우들이 깜짝 등장했다. 팬들과 한 팀이 되어 미션을 수행하는 Log Into GAMERSQ 코너에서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적극적인 모습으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다. 현빈은 좀처럼 득점하지 못했던 미니 컬링 게임에서 이번에는 기필코 점수를 획득하겠다 알에스큐오 며 컬링공에 집중하며 귀여운 매력을 발산했다. 현빈은 게임 코너 외에도 팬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request, 추첨된 팬과 데이트를 하는 상황극을 즉석에서 이어가는 Log Into Romance Log Into Romance 알에스큐오 코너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 교감했다. 현빈은 직접 적은 손편지와 노래로 팬미팅을 마무리했다. 늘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셔서 감사하다. 멀지 않은 날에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다. 현빈은 서울을 비롯 대만, 홍콩까지 삼 개국 일만여 명의 팬들과 함께했다. 사진 베스트 제공.